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3장 18절로 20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제목을 봅니다. 나본 영에 속한 자는 어떻게 하느냐. 네, 먼저는 뭡니까? 영에 속한 자, 믿음이 있어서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는 영에 속한 자는 하나님의 성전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시는 성전이다. 자, 오늘은 또 무슨 말씀입니까? 그렇게 하시고 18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아무도 자기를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미련한 자가 되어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아멘. 아무도 자기를 속이지 말라. 말라. 뭐라 뭡니까? 사단이 시킨다 하지 말라. 죽은 자가 되지 말라 그런 얘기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미련한 자가 되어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아멘. 그러니까 뭡니까? 아무도 자기를 속이지 말라. 그래 믿음이 없어가지고 사단이 시키는 대로 그러니까 속는 거죠. 속는 자가 되지 말라 그런 얘기죠. 그러면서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뭡니까? 너희들 중에서 나는 이 세상적인 생각으로다가요, 나는 지혜 있는 자야 라고 생각 한달 것 같으면은 차라리 미련한 자가 되어라. 왜요? 지혜 있는 생각한다고 속는 거니까. 인간 기준에서 이성적으로 볼 때는 그거는 지혜 있다. 하지만 그게 바로 뭡니까? 사단의 이성을 통해 역사하기 때문에 결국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한다 할 것 같으면은 결국은 그거는 속는 것이다. 사단한테. 그러니까 차라리 미련한 자가 되어라. 되어라 명령을 시키죠. 믿는 자가 되어라 그런 얘기죠. 영에 산 자가 되어라. 그리하여야 믿는 자가 되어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네. 그러니까 내가 뭡니까? 난 사람들 앞에 인정받고 나도 난 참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한달 것 같으면은 차라리 그걸 버리고 미련한 자가 되어라 할 것 같으면은 그렇게 하면 그러면 그만큼 지혜로운 자가 되는 것이다. 네. 그래서 영에 속한 자는 어떻게 하느냐? 자기 자랑 안 합니다. 믿음만큼요. 왜요? 성령께서 그걸 갖다가 붙잡아 주시기 때문에 내가 뭡니까? 자랑할 것 같으면 결국은 사단에 속는 것이니까. 그래서 성령께서 영에 속한 자 성령께서 자기 자랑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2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곧 감추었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사 만세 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 지혜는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아멘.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아멘. 오직 비밀한 가운데 바로 뭡니까? 믿음이 없는 자들은 알 수 없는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믿음이 있어야 믿음만큼 알 수 있는 그런 비밀한 가운데 있는 뭐냐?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참 지혜죠. 세상 지혜가 아니고 참 지혜, 영적인 지혜를 말하는 것인데 곧 감췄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해서 만세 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바로 하나님의 지혜, 참 지혜는 감췄던 것이다. 영의 산자가 생길 때까지 주님께서 오셔가지고 예수님 믿어 영의 산자 그때까지만 내가 감췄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해서, 아멘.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영의 산자가 돼서 천하보다 귀한 하나님의 자녀 영광 가운데 거하는 거지요. 영광을 위해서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그러니까 만세전부터 하나님의 지혜를 준비해 놓으신 것이다 그런 얘기죠. 그러면서 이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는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했나니. 그렇습니까? 아멘. 영이 죽었기 때문에 영이 죽은 자를 하나도 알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그래서 만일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아멘. 몰라가지고 뭡니까? 사단에 속아가지고는요. 자기는 참 딱딱하고 잘났다. 그다음에 예수님은 좀 못됐구나. 그래서 그래가지고 뭡니까? 그냥 지혜가 없어가지고, 하나님의 지혜가 없어가지고는요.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 십자가 못 박아 죽인 것이죠. 큰 죄를 진 것이죠. 차라리 자기를 낮췄다 할 것 같으면은 그럼 이런 죄를 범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영에 속한 자는 자기 자랑을 하지 않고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 것이죠. 그 다음에 19절로 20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미련한 것이니 기록된 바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궤휼에 빠지게 하시는 이라 하였고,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아멘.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미련한 것이니. 아멘. 세상 지혜, 이성적인 지혜가 되죠. 인간적인 그 지혜는 하나님께 미련한 것이니 하나님은 영, 4차원 되시기 때문에요. 그래서 뭡니까? 세상 지혜, 그거는 미련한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사단에 속아.
잘못된 그 지혜다 이러는 것이니 성경에 기록하기도 기록된 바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계율에 빠지게 하시는 이라 하였고. 아멘. 성경에 기록되기를 지혜 있는 자들로, 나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난 똑똑하고 잘났다, 그런 자들로 하여금 자기 계율에 빠지게 속임수에 빠지는 것이죠. 자기 속임수에 빠지게 하시는 이라 하였고, 사단이 시키는 대로 그걸 모르고 뭡니까? 속아가지고 그 자기 속임수에 빠지는 것이죠. 결국은 사단이 시키는 것인데요. 자기 그 교묘한 것 속임수에 빠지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거기에 빠져야 나중에 알잖아요. 그냥 계율에 빠지지 않게 그냥 놔둘 것 같으면 계속 그것이 맞는 걸로 알고는요, 그 죽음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요. 사단 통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에 지는 자들 그냥 자기 규율에 빠져 속임수에 빠지게 그냥 하시는 것이죠. 이라 하였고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아멘. 그래 뭡니까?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 잘못된 생각, 사단의 그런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게 하는 것이죠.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는 그림자 헛된 것들이죠, 이게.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그때서는 알게 되는 것이죠. 아, 세상 건 다 이 그림자 가짜 허상들이다. 예, 다 가짜다. 그러니까 세상적으로 아무리 아는 게 많다 하더라도 참 지식이 아니죠. 그런 인간은 똑똑하고 하더라도 아무리 똑똑해봤자 나를 만드신 그분보다 똑똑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습니까? 그걸 다 버리고, 네, 미루는 것들 버리고 주님을 모셔드리면 그다음에 하나님의 참 지혜를 받게 되고, 그럽니까? 생각도 말도 행동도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요. 그래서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 아무것도 아니다. 네, 그걸 아신다 하셨느니라. 네. 그 다음에 잠언서 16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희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아멘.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아멘. 자기 행위를 봅니다. 사람이 봅니다. 이번에 뭡니까? 내가 행하는 것들 사람 앞에 인정받고 아 좋아요. 그 다음 뭡니까? 이것은 믿음으로 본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그 행위가 아무리 참 좋게 보이고 잘하는 것 같아 깨끗해 보인다 하더라도 여호와는 행위를 보시는 것이 외모로 판단치 않으시고 중심을 보시죠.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뭡니까? 믿음으로 했느냐 아니냐.
믿음으로 하지 않으면 결국 사단의 도구로 쓰임 받은 것, 속는 것이고요. 그러면 뭡니까? 믿음으로 한 것만 하나님께서 인정을 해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믿음으로 했느냐 아니야. 이렇게요. 그 다음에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희 경영하는 것이 이르리라. 아멘. 너희가 행하는 거, 생각도 말도 행동도 여호와께 맡기라. 명령공시 믿는 자가 되거라. 믿는 자가 될 그것 때문에 성령께서 모든 걸 다 주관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하면 믿는 자가 되면 다 맡기면 너희 경영하는 것이 이르리라. 내가 경영하는 것 하나님께서 맡아서 하시기 때문에 그 생각도 행함도 결국은 성령께서 해주심으로써 이르되 완전히 온전히 행해 이루시는 것이죠. 그래서 영에 속한 자는 어떻게 하느냐? 두 번째요, 자기 자랑 잘났다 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결국은 사람 앞에 인정받는 거, 내가 똑똑하다 생각하는 거 다 버리고 주님께 다 맡기는 거죠. 믿음으로 다 맡겨. 그래서 뭡니까? 자기는 자랑하지 않고 나 다신 자가 되어서 모두 다 영에 속한 자로서 칭찬받는 온 식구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